안녕하세요. 다섯 번째 유해영영문법 다섯 번째 특강 전치사 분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치사 분류에 다소 혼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확실히 좀 해야 되겠다 해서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자, 좀 복습을 할까요? 전치사란 무엇인가? 뭐 이미 강의를 했습니다만, 전치사라는 것은 명사나 대명사를 명사나 대명사로만 쓰지 말고 명사나 대명사를 수식어로 사용하자, 이런 얘기예요. 수식어 하면 형용사나 부사죠. 그런데 명사나 대명사를 수식어로 사용하기 위해서 명사나 대명사의 앞에 붙이는 단어, 그러니까 어떤 단어를 붙이지 않으면 그게 명사나 대명사나 인지 형용사인지 이게 구분이 안 되니까 앞에 짤막한 단어를 붙여서 수식어로 쓰자 하는 것이에요. 명사나 대명사를 그냥 수식어로 쓰면 혼동이 오니 앞에 짧은 말을 붙여 구분하자는 말이다. 그 짧은 말이 바로 전치사다. 전치사는 왜요? 명사나 대명사를 수식어하기 위해서 쓰는 말이다. 이런 말이에요. 자, 전치사의 형태적 분류를 한번 살펴보죠. 자, 전치사는 첫째 1차 전치사라고 있어요. 1차 전치사는 다른 품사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닌 본래의 전치사. 여기 아니네요. 아닌 본래의 전치사를 말하는데 이것을 단순 전치사라고도 합니다. 단순 전치사. 1차 전치사는 단순 전치사. About, along, at, by, in, 뭐, to, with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다 단순 전치사 혹은 1차 전치사로 합니다. 자, 2차 전치사는 다른 품사에서 전치사로 전용된 것. 그러니까 원래는 다른 품사인데 전치사로 전용된 것. 그것을 2차 전치사로 한다. 주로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에서 전용된 것인데 주로 현재 분사에서 대부분 다 전용된 겁니다. Daring, regarding, during, saving, except, past. 자, 이런 현재 분사에 전용된 거, 형용사에서 전용된 거, like, near, opposite, minus 이런 것이고, 명사에서 전용된 거, down, despite. 예, 이것은 그 정우영 고등영문법에 나와 있는 걸 인용해 드린 겁니다만, 이건 어쨌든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군 혹은 구전치사 이런 군, 구이란 것은 무리군자죠. 여러 개 있다 이런 얘기요. 두 개 이상으로 이루어진 전치사다 이런 얘기입니다. 구전치사. 두 개 이상의 단어로 이루어진 전치사, 이걸 구운구전치사라고도 하는데 이것을 복합전치사, 합성전치사라고도 합니다. 또 이것을 전치사구라고도 할 수 있죠. 예, 구라는 개념을 여러분 아시니까 그렇습니다. 이것은 according to, as for, back of, instead of, out of, 콤마가 있어야 돼요. With respect to, in front of, in spite of 등입니다. 자, 용례를 보죠. 용례를 There is a tree in front of my house. 이것이 in front of를 전치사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에서 목적어는 뭡니까? My house. 선행사는 tree죠. 예, 그렇습니다. 이 문장에서 in front of my house를 부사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사구입니다. 이걸 전치사구라고 하면 안 돼요. 이 부사구입니다. 그러나 in front of만 이것을 구운전치사, 구전치사, 복합전치사, 합성전치사구로 말하며 전치사구라고도 말할 수 있죠. In front of my house는 부사구고 in front of를 전치사구라고 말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에서 엄밀히 보면 이 문장을 엄밀히 분석해 보면 in과 of만 전치사예요. In의 목적어는 front죠. In의 선행사는 tree죠. 또 of의 목적어는 my house, of의 선행사는 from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학습 편의상 in front of를 하나의 전치사로 보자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걸 잘 이해해 보세요. 엄밀히는 in하고 of만 전치사인데 in front of를 한 단어로 봐서 그저 학습 편의상 전치사로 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on arriving in Seoul, I advanced to the office. 나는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사무실에 즉시 갔다. 이것도 이 문장에서 on arriving은 부사구입니다. On arriving in Seoul 부사구예요. 전치사구라고 하면 틀린 말입니다. A book on the desk is mine. 여기서 전치사가 이거죠. 전치사의 목적어는 desk, 선행사는 book이죠. 책상 위에 있는 책이 나의 것이다. 여기에서 이것은 on the desk는 형용사입니다. 왜? Book을 수식하니까. 명사를 수식하는 것은 형용사죠. 이건 형용사, 전치사구라고 하면 안 됩니다. A book is on the desk. 한 권의 책이 책상 위에 있다. 여기서 같은 on이지만 이것은 부사구입니다. is를 수식하죠. 여기서는 부사구다. 전치사구가 아니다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자, 전치사에 대해서 좀 혼돈이 있을 수가 있어. 이것을 좀 분명히 하기 위해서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이상입니다.